V, 일이 하나 있어. 의뢰인이 베타 acid를 겁나게 도둑 맞았어. 베타 acid가 뭐냐고? 시발, 나도 모르지. 중요한 건 그게 꽤 비싸고 의뢰인이 그걸 찾아달라고 했다는 거야. 그럼 이제 네가 나설 차례지. 무기 준비해놔. 자세한 건 첨부했어.
아, 저기
아, 미안. 잠깐 멍 때렸어. 매일 미소로 시작하는 듀드롭 모텔에 어서 오세요.
여기서 누굴 좀 만나기로 했는데 이름은 부커 업다이크고.
그런데
그래서 여기 있어?
나야 모르지. 난 그냥 오늘 수술 받으러 간 내 친구 대타로 온 거라서.
쉬기 좋은 곳이네. 차분하고 조용해.
그래? 이게 다 전부 식스 스트리트 덕분이지. 우리 고객을 건드렸다간 평생 여기 발도 못 붙여. 아, 씨발. 너 설마 경찰은 아니지? 어?
그 반대지.
아, 다행이다. 경찰이랑 말 섞으면 안 되거든.
방 있어? 바로 잡을 수 있는 거로.
잠깐만 확인해 볼게. 어디 보자. 어, 그래. 1층에 하나 있네. 괜찮아?
좋아.
좋아, 106번 방이야. 금방 준비해줄게. 잠깐, 이거 읽어줘야 돼. 저희 듀드롭 모텔은 개인 소지품 및 고객님의 신상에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필요한 경우 강제로 서비스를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고마워. 집에 온 것 같네.
최대 1년간 구속할 수가 있게 됩니다. NCPD는 팔다리를 겨냥한 경고 사격을 허용하는 정책을 도입한 이후 또 한 번의 승리를 거둔 것이라고 보여지며 이로써 경찰의 안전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나이트시티의 기조국이.
이봐, 여기서 일해?
참나. 아니, 그냥 씨발 구경하는 중인데.
좋게 물어봤더니만 그딴 식으로 대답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말고. 일단 여긴 내가 관리하고 있어. 변기도 뚫고 말동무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하지.
친구를 찾고 있어. 부커 업다이크라고.
잠깐만, 그 친구 저 키 크고 허연 친구 맞나? 사람들이랑 잘 안 어울리는?
잘 모르겠어. 못 본 지 한참 됐어. 근데 왜 그렇게 놀란 듯이 말하지?
그게 방에 틀어박혀서 얼굴도 안 비춰. 심지어 아침에 커피도 안 마신다니까. 하지만 손님은 왕이잖아. 혼자 있고 싶다고 하면 그렇게 해드려야지.
그 친구 방 좀 열어줘.
내가 방금 프라이버시 얘기했잖아. 손님이 나오고 싶을 때 알아서 나오겠지.
아하, 프라이버시를 제공한다고? 그럼 그게 얼만데? 이 정도 받나? 아니면 더 줘야 되나?
조금만 더.
자, 그럼 이제 문 열어. 빨리.
알았어, 따라와. 대신 조용히 해야 돼. 응? 난 여기 없던 거야. 알았지?
어우야, 보기 좋은 광경은 아니네. 니네 집보다 더한 것 같다.
하하. 아마도 자다가 질식해서 죽은 것 같아.
이 동네에서 자다가 죽었다고? 그거 완전 잭팟 터졌네.
토할 것 같아.
무슨 냄새 나지 않냐? 환풍구에서.
이건 위층에서 내려온 증기야.
잠깐만, 이거? 아, 네오암페타민이야.
뭐야? 냄새만 맡아도 무슨 마약인지 맞힐 수 있다고? 너 뭐 경찰견이냐?
걔 말고 소믈리에라고 하자.
위층을 살펴봐야겠어. 왠지 거기에 살인 도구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환풍구 근처에.
작년에 나이트시티 의회에서는 총 32개 기업의 법인세를 면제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강타, 아라사카, 우어 그리고 이들 기업의 총
또 어떤 새끼가 지랄이야?
다들 정신 바짝 차려!
NCPD 전대원에게 알린다. 하그리브스 스트리트에서 조직범죄 신고가 들어왔다. 다리우스 마일즈에게 살인 혐의로 수배령이 떨어졌다. 용의자는 식스 스트리트 소속이며 마약 제조 조직을 이끌고 있다. 시에서는 마일즈와 해당 마약 조직을 제거하면 보상을 지급하겠다며 현상금을 걸었다.
어때, V? 메타 애시드는 챙겼어? 멋진데. 그리고 부커의 운명에 얽힌 수수께끼를 풀어줬으니 보너스로 10점 줄게. 깔끔해, V. 의뢰 완료야. 보수는 바로 보내줄게.